네, 좀 급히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달상에 있어서 영상 큰데, 제가 지난주에도 우리 포켓네트워크 영상을 한번 좀 찍어드렸었잖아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은 영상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말씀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나 진짜로 간절해 하신 분들은 영상 좀 끝까지 집중하시고, 자, 오늘만큼 이렇게 영상 클릭한 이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판단 좀 잘하실 바라면서, 자, 오늘 일요일 오전이거든요. 포켓네트워크 현재 금액 정확히 기억하시고, 자, 얘가 다시 원래의 위치대로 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요? 조건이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하루 한 날 빵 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자, 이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걸 우리가 왜 합니까? 재단 측에 직접 시 동일한 걸 걸어줘야지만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돼요. 여기서부터 코인이 시작되는 건데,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선동 매스컴들을 막 뿌립니다. 어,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올라타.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의 우리 아닙니까? 자, 어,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넘김 받고 그대로 떡락. 어, 길게는 삼에서 오 년까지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아니야. 그럼 나 그냥 상폐해버릴게. 자, 알트들의 최악의 단점이 이건데 잘 보세요. 자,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요 정도라고 칩시다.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언제 나오고 싶어요? 당연히 위에서 나오고 싶겠지만 현실상으로는 오히려 아래에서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가장 맞는 선택입니다. 자, 이 금액이 어디야? 근데 잘 보세요. 이 애초부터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이 산출된과 동시에 오차범위를 좀 제대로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그렇다면 포켓 네트워크의 어깨 정도 부분이 얼마냐. 자, 이것을 미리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요 가장 쓸모있는 일이고요. 어, 가장 귀찮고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잘 보세요. 제가 영상 찍은 이유가 이건데, 제가 분명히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죠. 또 뭐가 있어야 한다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 근데 이미 두 가지는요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자료까지. 근데 중요한 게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일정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았어요. 최소한 오늘 영상 보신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여러분들이라도 정말로 대응 잘 하셔야 돼요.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이 제 어깨 금액 매도 타점을요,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냥 무료 나눔 해드릴 거야. 뭐 이게 뭐라고. 다만 제가 좀 걸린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 다른 종목이었죠. 뭐 만 얼마 정도 매도하면 딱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수치를 한번 적, 적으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유튜브 측에 제재가 한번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나 진짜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나 간절한 상황이라고 하신 분들은 여러분만 포기하지 않으시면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아마 마지막 방법일 건데, 자, 좀 잘 들으세요. 자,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 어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제가 좀 급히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 자, 대신에 조건은 여러분들 딱 해당 종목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단 배제. 왜냐면은 실제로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어, 답변해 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실수 없이. 자, 어, 당연히 무료라고 말씀드렸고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영상 보시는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그냥 코인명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럼 여러분들 제가 이거 받으면요, 어, 확인되는 대로 매도 타점만 딱 발송을 도와드릴 거예요. 저랑 더 이상 뭐 이랬네 저랬네 티키타카 얘기 나눌 필요도 없고요. 뭐 구구절절 사연 보낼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가장 중요한 건 이걸 받으시면 여러분들 눈으로만 구경하지 마세요. 어, 눈으로 보라고 <laughs> 보내드린 게 아니고 이 금액 받자마자 여러분들 매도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자, 왜냐면은 잘 보세요. 차트가 내 돈 가만히 있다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리 꺾을 겁니다. 자, 이걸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면서 직접 거래해야겠다? 음, 안 나가겠다는 거지. 난 이번에도 나가지 않을래란 말밖에 안 돼요. 자, 그렇다고 이번에 마저 욕심 또 부리셔가지고 아, 정수리 부근에 어떻게든 매도하시려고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어, 이거 진짜 하지 마십시오. 자, 잘 보세요. 밑에서 강도 체크들이 몇 번 나올 거예요. 자, 여기에 속아가지고 어, 손절 칠 필요 없습니다. 손절 칠 필요. 얘 손절을 왜 쳐, 여러분들? 얘는 들어온 양이 달라요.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 좀 이해가 편하실 건데, 자, 이 어깨금의 산출 기준이 뭐냐? 어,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딱 관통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관통 구간. 그 중심에다가 저희가 매도약을 딱 하니 박아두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자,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좀 너무 답답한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는 금액보다 그냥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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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어, 생각보다 많이 높은 편이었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야. 자, 제가 지금 목이 아파요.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야, 나는 모르겠다, 포기할란다. 자, 이런 분들까지는 내가 어쩔 수 없지. 어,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 여러분들 돈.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자, 이런 분들 잘 보세요. 조만간 단연컨대 아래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제 영상 봤는데 그때 그냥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 걸. 매도 예약이나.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에 걸어놓는 그 매도 예약. 자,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 기능인 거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 초반에 뭐라 했죠? 어, 오늘만큼 영상 클릭한 거 우연 아닐 거라고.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요. 이 상황 속에서 나름 방법까지 마련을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뭐 운전 중이나 그래갖고 번호를 못 외우겠어 라고 하신 분들은, 자, 지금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눌러 찍어보세요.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클릭해보세요. 지금. 음, 지금 해보세요. 자, 그거 클릭하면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를 내가 걸어 놓을 거예요. 자, 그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첫 번째 줄에 뭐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 자, 그냥 그대로 보내셔도 돼요, 여러분들. 어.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해드릴 수 있는 모든 방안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자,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 어, 정말로 마지막 방법일 거고요. 제가 말, 물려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금액에 매도 예약을 필수적으로 좀 하십시오. 영상 보신 분들이라도 어, 문자 받자마자 매도 예약을 꼭 하세요. 이 금액에. 자, 이렇게 매도 예약을 하신 분들은요, 단연컨대 조만간 여기서 빠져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생각보다 쉽게. 자, 그리고 앞으로 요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떤 기준으로 얘를 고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음, 말 나온 김에 자, 코인 하실 때 어떤 걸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는지 자, 이 부분을 좀 정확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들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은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힘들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차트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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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